뒤로. 뭐야. 아, 이거 저거야, 저거. 에로 기능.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말씀하세요.
창문 내려줘.
운전석 창문을 엽니다.
왜 다 안 여는 거야, 이거?
네, 말씀하세요.
모든 창문 열어줘.
전체 창문을 엽니다.
오.
네, 말씀하세요.
에어컨 꺼줘.
에어컨과 공조를 같이 끌까요?
네.
이미 떴어요.
에어컨과 공조를 같이 끕니다.
꺼진다. 오. 자, 우리가 이제 외관 보고 실내로 들어왔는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보면 또 공조기. 터치. 켜봐야지. 온도 변화도 한번 해보고. 야, 근데 여기도 지문이 엄청 묻는다. 그치?
어쨌든 이 전부 다 터치 시스템이어가지고
요거 이렇게 끄고 한번 하면 돼. 오. 저기, 손가락 좀 이상했어. 어? 욕하는 거 아니었어? 아, 또. 사물함 한번 열어볼게요. 그리고 다시 닫고. 사물함 뭐 비슷한 거 같고.
전반적으로 마감도 나쁘지 않아. 그리고 내가 궁금한 게 walk-in 시트 3개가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2개가 있거든?
Walk-in.
근데 얘는 제껴지네.
자,
근데 이럴 바에는 에로 모델일 거면은 제끼는 게 짱이지.
아, 제끼는 게.
파노라마 썬루프도 뭐 이 정도면
그 뒤에가 좀 짧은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넓어지면. 얘도 뒤에를 공간을 넓히면서 머리 받침 한번 봐봐. 저기 머리를 대봐 한번. 그치. 머리 닿지? 우리는 앉은 키가 커가지고. Ambient light.
네.
네. 오션.
아, 위에도 엄청 많네요.
Ambient도 우리가 이제 아까 보면,
색상을 바꿀 수 있죠.
네, 색상을 바꿀 수가 있죠.
이 뒷자리에 문에 보면 손잡이가 있다?
어디? 아, 그렇게 앞에도
여기 앞에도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네, 앞에 이것도.
이게 손잡이일까?
이렇게 놓고,
거기를 한번 잡아봐요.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왜 이렇게 만들었어?
그냥 형상이겠지? 또 보면. 이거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기아 응?
음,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2.0 중형차라서 그런지 뒷자리 armrest는 좀 아무것도 없네.
아, 진짜?
뭐 여기 말고 여기 뭐 컨트롤 박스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네.
버튼이나 이런 것들 얘기해줘야 되는데.
그래.
야, 이 사물함도
여기도 분명히
크고.
이건 뭐예요? 누르면,
이거 핸드폰 충전.
아, 무선 충전?
핸드폰 무선 충전.
어? 무선 충전 저쪽이 아니라 여기라고?
여기 무선 충전.
오, 좀 좋아졌네 그나마.
어,
저기다 놓으면 불편했어.
이게 M 로고가 나오네. 아, 미안하네. 이게 기아 로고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딱 넣으면
어,
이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거 버튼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스포츠에서 엑셀 한번 살짝 밟는 거. 아까 배기음이 너무 좋던데?
스포츠에서
아, 이렇게 되니까 또 아니네.
그치. 이게 이제 거기 때문에 주행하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스피커에서 나오는 거 맞다니까.
주행하면서,
액티브 사운드라는 거는. 그치? 그리고 열선 버튼 한번 해봐요. 아, 이 감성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응? 통풍.
네, 엄청 귀여운 것 같아요.
아, 여기가?
네.
MMI도 다 똑같고, 아까 일반으로 들어가면 이제 정보 같은 거 나오고, 터치감도 되게 우수해. 라이트, 계기판 여기 있다.
테마 선택인가?
테마선.
테마 선택. 테마 A. 아, 여기에서 조절을 하는 거구나.
아, A로 하니까 나오네요.
아, 근데 내 스타일 아니야.
저기
진짜 아까 테마 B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테마 B 한번 눌러봐 주세요.
네,
아, 다시 A.
정말.
비교 불가다. 이거 뭐 거의 고정이네, 고정.
그치, 그치.
테마 B가 이제 디폴트로 된 이유가 있네요.
아, 역시.
어쨌든 하이 글로시로 도배했네.
아,
계기판, 인포
어, 그러네요.
계기판.
예, 여기도 그렇고.
시스템, 손잡이, center fascia.
손 이렇게 한번 눌러봐요. 여기. 예. 지문이 많이 묻어. 이렇게 묻고. 여기 손잡이 있는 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핸들도 이렇게, 솔직히 나는 핸들이 한 명의 선수가 핸들을 잡으니까 핸들이 엄청 커 보이는 거야.
아,
나는 좀 핸들을 좀 작은 거. 물론 핸들이 작으면 작을수록 운전의 재미는 있지만 그래도 이 일반 사람들 운전하기 굉장히 힘들거든.
힘들지.
왜냐면 굉장히 민감해지니까. 뭐 총평을 한다면 Good.
Good! Good.
High glossy로 도배한 good. 네.
High glossy를 제외한 good.
Good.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음성 인식으로. 자, 우흡수가 해줄 거야?
네, 말씀하세요.
모든 창문 닫아.
전체 창문을 닫습니다.
어, 반말도 알아듣네요?
반말도 알아듣는데? 자, 여기서 끝낼게요.